안녕하세요. 여러분, 올겐 배우는 거 정말 어려우시죠? 금방 되지 않고요. 또 연습 조금 한다고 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악기를 꼭 배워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조금 기간을 멀리 잡으시고 내 손가락이 될 때까지 훈련을 계속 해 보시는 게 훨씬 나을 겁니다. 후다닥 해서 되는 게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자올겐이 되지도 않고요. 자, 오늘은 F major 기본 스케일을 배워보겠습니다. 왜냐하면 가요에서 F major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자, F major라 하면 플랫이 하나 붙었어요. C 자리에. 자, 악보를 띄울게요. 자, 그런데 파, 솔, 라, 시인데 제가 도레, 미, 파로 적어놨죠. 음정과 음계를 조금 공부하신 분들은, 기초가 되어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파를 도로 왜 읽는지 아시겠죠? 도레, 미, 파는 도 1도, 2, 3, 4, 5, 6, 7, 그 다음 또 8, 2 되죠. 자, 이것을 우리가 도레, 미, 파, 솔, 라, 시, 도를 F major로 갔을 때는 F가 파니까 파, 솔, 라 이렇게 읽지 않아요. 전부가 음악은 도레미파솔라시도예요. 그러면 여기서 또 F가 파니까 파가 F니까 주된 음이 파인 거예요. 그럼 F인 거예요. 그럼 이게 도레미파솔라시도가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파가 도가 되는 거죠. 이제 파는 잊어먹어야 돼요. 파솔라시, 지금 악보에 나와 있죠. 파솔라 시는 여긴데 이 음을 치면 앞에 플랫이 하나 붙었잖아요. C가 오면 반음을 낮춰서 이 음을 쳐줘라 하는 명령이 있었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코드가, 이 곡의 키가 F major가 된 거예요. 그래서 파부터 시작하되 파가 도로 읽는다. 일일이 그렇게 읽으면 힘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이걸 극복하셔야 됩니다. 그럼 G major가 되면 솔이 솔이 도가 되는 거예요. A major가 되면 라가 도가 되는 거예요. 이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이걸 모르면 연주를 못하냐 하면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해가 안 되고 자꾸만 자꾸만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극복을 하시는 게 안 맞겠습니까? 제가 이걸 F major 기본 스케일 준비하면서도 와, 이 설명을 하지 말까 할까 막 고민도 막 했어요. 그런데 안 하면 여러분 결국 할 거는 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죠? 파인데 왜 도를 읽어? 이렇게 질문하지 마시고요. F major이기 때문에 도레미파솔라시도가 1, 2, 3, 4, 5, 6, 7, 8이라고 제가 이건 꼭 외우라고 했죠. 1, 2, 3, 4, 5, 6, 7을 도레미파솔라시를 C, D, E, F, G, A, B를 이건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F major가 파가 1도예요. 파가 1이 됐어요. C major에서는 도가 1이잖아요. F major에서는 파가 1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1, 2, 3, 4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 검은 건반이 4번으로 돼서 여기를 5번으로 쳐버리면 그 다음 손이 새끼손가락은 짧고 손가락이 없기 때문에 뒤집어 엎어 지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도, 레, 미, 파 하고는 지금 악보에는 솔, 파, 미, 레. 일단 여기서부터 안정을 하세요. 이렇게 파부터 시작해서 손가락을 나란히 하되 C 자리에는 우리가 F major에서는 이게 파가 되죠. 이 자리는 검은 건반을 쳐야 되니까 손가락을 이렇게 만드세요. 저처럼. 한마디 끝났죠? 또 한마디 끝났죠? 끝났죠? 자, 이 연습을 일단 하세요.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F major입니다. 파, 솔, 파, 미, 레. 파, 솔, 라, 시 플랫이라고 읽으면 안 되냐? 됩니다. 그렇지만 지금 여기에서는 그 공부가 해당이 되는 것이 아니고 엄밀히 말하면 맞지만 틀리는 거예요. 걔 이름이 파, 솔, 라, 시 플랫이 맞지만 틀리는 겁니다. 이건 키가 벌써 집이 바뀌었어요. 1103호가 우리 집인데 1104호에 가서 우리 집이라고 우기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한마디. 이 검은 건반을 4번을 넣고 이렇게 해서 손가락을 일단 안정시키세요. 그러면서 뭐 해요? 이걸 도라고 읽는 연습을 하세요. 도, 레, 미, 파 하고 솔, 파, 미, 레. 아무것도 아니네. 손가락 번호 보고 막 이렇게 치지 마시고, 손가락 번호는 여러분이 사실은 저는 손가락 번호 안 적어야 돼요, 원래. 근데 여러분이 배우는 과정에선 저게 없으면 너무 막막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셔서 나중에는 결국 손가락 번호 없이 쳐야 됩니다. 그 손가락 번호 있는 곡 좀 주세요 하는 분들은 기초가 안 됐다는 겁니다. 자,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세 번째 마디 레, 미, 파, 솔, 파, 미, 레. 자, 이것을 충분히 연습하세요. 왜냐하면 이 손가락 5개가 그 자리에서, 제자리에서. 자, 지금 이렇게 되면 이 4번이 이 검은 건반을 쳐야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하면 너무 떨어져 있으니까 얘를 못 치잖아. 이렇게 조금 들어오셔요. 예, 자, 요렇게 해서. 자, 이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요. 도레미파 솔파미레 그 자리에서 충분히 연습이 됐다면 이제 도레미파 솔라시 도를 하셔야 되겠죠? 자, 도레미파 파. 두 번째 마디에서 도가 솔이 되는데 솔, 라, 시, 도. 그러면 여기서는 5번이 한 번도 안 사용됐어요. 네, 한 번도 안 사용합니다. 한 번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도, 시, 라, 솔 하고는 이걸 쳐야 되죠. 그래서 C major 할 때는 3번으로 엎어졌는데 지금은 4번으로 엎어져야 돼요. 이래야만 손가락이 또 모양이 되잖아요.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조금 전에는 도, 레, 미, 파 하고 솔, 파, 미, 레 제자리에서 충분히 손 모양을 만들고 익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자, 빨리 안 되는데 막 후다닥 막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천천히 익히는 게 중요하죠. 자, 파를 도로 익히셔야 됩니다. 일단 익히셔야 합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꼭 기억하실 것은 F major 앞에 플랫이 하나 붙었다 이러면 무조건 F major. F major는 무조건 플랫이 하나 붙었다. 플랫이 하나 붙은 게 F major밖에 없을까요? F major는 장조이고 마이너에 D 마이너가 또 있습니다. 그건 또 스케일이 다르니까 우리가 마이너에 들어가서 할 때 또 공부를 하겠습니다. F major 스케일 오늘 기본적인 스케일 연습했고요. 자, 그래서 언제나 제가 말씀드린 손을 나란히 하면 짠 짚으면 F major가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엔 F major pentatonic 스케일입니다. 자, C major에서 도레 미 파 솔 라 시 도를 하는데 4도와 7도만 빼면 C major pentatonic 스케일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은 F에서도 4도와 7만 빼면 되겠죠. 자, F major 1, 2, 3, 4, 5, 6, 7 하면 7이 뭐예요? 4와 7이 뭐예요? 1, 2, 3, 4. 자, 이걸 빼고요. 7이 5, 6, 7. 자, 이 두 음을 빼는 거예요. C 플랫과 미를 빼는 거예요. 그러면 자, 악보에는 도, 레, 미, 솔, 라, 둘, 셋, 넷, 도, 라, 솔, 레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연습하기가 조금 수월하실 겁니다. 제가 그냥 이렇게 만든 거고요. 도레 미 솔 라 그냥 이렇게 연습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조금 리듬감도 있고 익히시려면 이렇게 하는 게 훨씬 편해요. 쿵짝 하는 리듬을 한번 틀어놓을게요. 틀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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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네 박자가 되죠. 레 둘 셋 넷인데 이게 레가 아니고 라입니다. F major기 때문에 도레 미 솔 라 둘 셋 넷 도라 솔 미 레 둘 셋 넷. 스케일을 연습할 때도 막 계속 가는 것보다 한 텀 쉬어가는 구간이 있어야 여러분 빨리 외워지는 거 아십니까? 도레 미 솔 라 도라 솔 미 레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좋겠지만 도레 미 솔 라 둘 셋 넷 이렇게 한 텀 쉬어갈 때 그 다음 거를 또 정리를 하고요. 도라 솔 미 레 이렇게 한 텀 쉬어가고요. 전부 이렇게 해서 연습하시면 돼요. C major는 도레 미 솔 라 둘 셋 넷 도라 솔 미 레 둘 셋 넷. 오늘 한 거 F F 도레 미 솔 라 둘 셋 넷 도라 솔 미 레. 만약에 G도 같아요. 도레 미 솔 라 둘 셋 넷 도라 솔 미 레 둘 셋 다 똑같아요. 자, 리듬을 한번 틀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라 둘 셋 넷 도라 솔 미 레 둘 셋 넷. 여러분 pentatonic은 무조건 도레미솔라다 외워두시면 이건 자리만 옮겨 다니면 전부 도레미솔라인 거예요. 여기도 도레미솔라, 여기도 도. 그렇죠? 전부. A도 E 플랫도 A 플랫도 모두가 다 도레미솔라는 pentatonic이다. 여러분 조금 어렵죠? 다른 방법은 없어요. 저도 이걸 이렇게 안 가르치고 어떻게 다르게 가르쳐 보려고 별의별 연구를 다 했지만 이 음악이라는 하나의 학문이잖아요. 원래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것을 어쩌면 가장 조금 쉬운 방법으로 어떻게 가르치고 배울까, 이걸 우리가 연구할 수 있는 거지 음악을 뭐 어떻게 우리가 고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기초를 너무 많이 건너뛰고 자꾸 노래만 치려니까 점점 더 어려운 건 사실이거든요. 이 음정과 음계의 관계들을 조금 공부를 하시고요. 요즘에는 유튜브도 많고 자료가 많잖아, 그죠? 저도 시간 나는 대로 또 준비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정리를 할게요. 자, F major. 자, F major. 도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레 미 파 솔 파 미 레 이 안 되면 계속 연습하세요. 그래야 이 힘이 생겨요. 조금 천천히 해야 버티는 힘도 있고요. 자, 이렇게 기본적인 거 연습 충분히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동을 하죠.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이것도 천천히. 왜? 입으로 이 도라는 걸 익혀야 되니까. 그냥 손가락 번호 보고 막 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손가락 번호는 틀리지 말고 그 손가락으로 치라고 제가 적어둔 거고요. 파를 도로 읽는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도, 레, 미, 파. 아, 이게 C 플랫인데 왜 파야? 이렇게 이제 왜 그래야 되는지 아시겠죠? 이 네 번째 음은 파잖아요. 도, 레, 미, 파. 네 번째 음은 무조건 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네 번째 음이잖아요. 그래서 1, 2, 3, 4 숫자를 외우시라는 거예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자, 이게 기본 스케일입니다. 기본 스케일을 충분히 하셨으면 이건 pentatonic이죠. 도, 레, 미, 솔, 라, 둘, 셋, 넷, 도, 라, 솔, 미, 레, 둘, 셋, 넷, 도, 레, 미, 솔, 라, 둘, 셋, 넷, 도, 라, 솔, 미, 레, 둘, 셋, 넷. 이 음을 파로 읽으면 어렵습니다. 더 어려워집니다. 자꾸 헷갈리기만 하고. 기본 F major 플랫 하나 붙은 기본 스케일과 pentatonic 스케일 반드시 외우셔서 곡을 연주하는데 조금 쉽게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